자, 여자 초등부 오, 육 학년부 삼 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선수들 출발합니다.
네.
자, 일 번 선수, 일 번 정세희 선수 일 번 레인 breakout 구간에서 상당히 이득을 많이 보면서 나왔고요. 초반 이십오 도 가장 빠르게 자, 십, 십육 초 후반대 통과를 한 걸로 보여져요.
아, 좋아요. 십육 초 지나갔어요. 자, 이러면 삼십칠 초 기대할 수 있는데요.
네.
자, 마지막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
아우, 디피에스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자, 미끄러지듯이 터치. 네, 삼십칠 초 구칠의 기록으로 들어왔고요.
네.
이루비 선수 사십 초 칠팔, 채유진 선수 사십일 초 육이입니다.
자, 여자 초등부 오, 육 학년부 마지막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